결과적으로 당뇨병을 더 악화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당뇨병 환자가 과격한 운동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이번 시간에도 당뇨병 이게 문제였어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 현미채식 식단도 프로그램도 잘 따라 하시고 공복혈당이 안정이 되는데 갑자기 어떤 전화를 탁 받고 스트레스를 팍 받으시면 <laughs> 갑자기 쇼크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당뇨병 뭐가 문제인지 <laughs> 우리 이번 시간에도 임동규 선생님 말씀하시는 내 몸이 최고의 의사다라는 책을 쓰신 농부의사 임동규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당뇨병 뭐가 문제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운동이라고 말씀을 안 하시고 신체 활동과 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당뇨병의 문제 가운데 식단은 말할 것도 없고 운동을 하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신체 활동과 잠이 당뇨병의 원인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몇 가지 원인을 이야기하는데 여기 이 친구를 보니까 어때요? 지금 보니까 뭐하고 난 것 같아요? 이게 아령도 있고 막 헬스부 트레이, 트레이닝복도 입고 있고 요가 매트도 있는 거 보니까 운동 빡세게 한 것 같아요. 그쵸? 네, 그쵸? 자, 그런데 얘 뭐 먹고 있어요, 지금? <laughs> 운동하고 <laughs> 음악 들으면서 지금 뭐 하고 왔, 있어요? 저혈당이 온 것 같아요. 빡세게 운동하고 저혈당 왔어요. 그죠? 그래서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처럼 막 허겁지겁 이틀 과식하고 그 다음날 보식이 아니라 보양식으로 허겁저겁 허겁지겁 드셔가지고 또 체해갖고 저희를 부릅니다. <laughs> 그런 악순환이 지금 반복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특별히 당뇨병 환자분들과 여러 환우분들은 과격한 운동은 오히려 혈당을 빠르게 떨어뜨려서 계속 허겁지겁 허겁지겁 먹을 것을 찾게 만듭니다. 그래서 또 먹게 되면 혈당이 또 올라가요. 그래서 인슐린 요구량이 더 증가합니다. 결과적으로 당뇨병을 더 악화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당뇨병 환자가 과격한 운동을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자, 따라서 빠르게 소모시키기보다 덜 먹는 것이 중요하고요. 덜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올바른 음식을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신체 전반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정도의 활동량이면 충분한데 어, 이제 이, 이, 인슐린 저항성을 막아보시겠다고 열심히 일단 당뇨병이 이제 과체중과 비만에서부터 비, 비롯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열심히 살을 빼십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과격한 운동보다는 걷기 운동. 제가 걷기 운동이 얼마나 중요한지 기요시 박사의 책으로 이제 다음 주나 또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텃밭일을 솔솔솔솔 하시거나 집안일을 일을 살살살살 하시거나 걷기 운동을 꾸준히 움직이는 활동이 당뇨 환자를 비롯한 모든 환우분들에게 적합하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당뇨 환자분이나 여러분들이 잠이 얼마나 중요한지, 멜라토닌을 왜 암 환자들이 즐겨 드시는지 아십니까?
잠을 잘 주무시면 낮에 햇빛을 보고 세로토닌을 받아놓으면 그 세로토닌 호르몬이 밤에는 멜라토닌으로 전환이 되면 요 멜라토닌은 여러분들이 그 다음날 모든 기능 대사활동이 원활하게 일하도록 하는 그 신체의 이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하는 호르몬이 제대로 분비가 돼서 암 환자들이 특별히 이 림프구나 백혈구 이, 이 면역력이 쑥쑥쑥쑥쑥 올라가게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호르몬이 바로 멜라토닌입니다. 멜라토닌이 언제 분비가 됩니까? 열 시부터 두 시까지 잠을 잘 주무시면 멜라토닌이 분비가 되면서 여러분의 면역력이 쑥쑥쑥쑥 면역주사 맞은 것보다 훨씬 더 올라가죠. 그래서 여러분이 낮에 햇빛을 보고 운동하시는 게 그렇게 중요합니다. 세로토닌이 저녁에 멜라토닌으로 바뀌기 때문에. 자, 그래서 잠이, 잠을 잘 자야 여러분이 잠이 보약이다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것이 아닙니다. 잠이 보약이다라는 말이 잠을 잘 자면 혈당 조절, 인슐린 호르몬이 원활하게 분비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별히 당뇨병 환자분들이 잘 주무셔야 되는데 늦도록 이제 먹방 보신다고 스마트폰 켜놓고 먹방 막 보시고 막 흥분하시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열두 시 되시면 작은 미등도 켜놓지 마시고 캄캄하게 흑암처럼 캄캄하게 해놓고 주무셔야 돼요. 여기 지금 매달 한 달이면 그 두세 명의 간호사분들이 꼭 여기 유방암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유인즉슨 뭐 때문에요? 데이 나이트 때문에 잠을 제때 못 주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직업병이 있습니다. 그래서 잠을 못 자는 게 굉장히 여러분 건강에 치명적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게다가 세 번째 원인이 바로 이 뚜껑이 열리는 것입니다. 뚜껑이 자주 열리시는 분들이 회복이 안 됩니다. 자, 일본의 한 저자는 오십 년 전에 비해서 탄수화물 함량이 높은 마나 쌀의 섭취량이 각각 십분의 일과 절반 정도로 줄었는데 당뇨병 환자의 수는 전혀 줄지 않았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많은 의료인들이 당뇨병은 이런 탄수화물 때문이다, 당분 때문이다라는 그러한 질문에 대한 답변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당, 당뇨병은 당분 과다 섭취보다는 뭐가 더 문제다? 예, 스트레스. 이게 여러분의 이 스트레스가 여러분의 이 호르몬이 제대로 분비되지 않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아드레날린이나 노아드레날린이나 코르티솔 호르몬, 스트레스 받으면 나오는 이런 호르몬들이 이 혈당을 상승시키는 호르몬이기도 합니다. 이런 호르몬은 교감신경이 긴장했을 때, 다시 말하면 스트레스 상태에 있을 때 분비되는 아드레날린, 노아드레날린, 코르티솔. 이 당뇨병 환자나 모든 암 환자들은 아드레날린이나 노아드레날린이나 코르티솔 같은 이 스트레스 호르몬들이 자꾸 분비가 되, 되면 인슐린 저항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혈당을 상승시키는 이런 호르몬들이 분비가 되면 스트레스 상태에 있어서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기 때문에 혈당을 낮추는 인슐린이 편안하게 안정되었을 때 부교감신경이 활발하게 움직일 때 이 인슐린이 제대로 분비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뇨가 있거나 여러 질환을, 기저질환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우리 마음의 평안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스트레스를 조절하고 편안한 마음을 지닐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야 돼요. 여러분은 뚜껑 올라올 때 어떻게 하세요? 뚜껑 올라오면 뚜껑이 푹 꺼지게 그냥 누르고 계세요? 아니면 그냥 씩씩거리는 그냥 으, 이를 갈고 계세요? 어떻게 하세요? 네? 아, 네, 좋은 방법입니다. 저도 그래요. 뚜껑이 올라오면. 여러분들 가운데도 마음을 이렇게 뚜껑이 자꾸 올라오고 스트레스를 받으시면 내 마음을 들여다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음의 평화가 깨져 있다면 치유가 되지 않습니다. 자, 오늘 당뇨의 또 다른 원인들을 살펴봤어요. 뭐 스트레스가 어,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해서 어, 당뇨병을 계속 악화시킨다는 그 원인을 살펴보셨는데, 여러분들이 아, 어, 이런 스트레스 호르몬이 어, 이, 이 인슐린이 분비되지 않게 하는 이런 방법들을 아셨으니까 이제는 스트레스가 올라오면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를 해결하는 방법으로 당뇨병을 해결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